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준비된 회견문을 읽고 또 질문 주시는 거 있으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충북 교육가족 여러분, 코로나19 4차 대유행으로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과 충북 교육가족 여러분 모두의 건강을 기원하며 우리 학생들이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이어가길 소망합니다. 코로나19가 장기간 지속되면서 학습 결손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심리와 정서, 사회적 관계 형성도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교육청은 코로나19의 장기화에 따른 복합적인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충북 지역 모든 학생들의 교육 회복을 지원하기 위해 충북 교육회복 종합방안을 수립하였습니다. 오늘은 종합방안의 주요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번 종합방안의 추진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종합방안 추진 시기는 올 하반기부터 2023년 2월까지 1년 6개월 동안 진행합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도의회 심의를 거쳐 추경예산 856억 원을 집행할 예정이며 내년에는 1328억 원을 편성하여 우리 아이들의 교육 회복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이번 종합방안의 비전은 크게 세 가지로 더 깊은 교육 결손 회복, 더 가까운 맞춤형 지원, 더 넓은 교육 여건 개선으로 설정하였고, 구체적으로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결손 회복 30과제, 맞춤형 지원 20과제, 교육 여건 개선 19과제 등 총 69개의 세부 과제를 촘촘하게 추진할 예정입니다. 추진 과제 중 총 54%에 달하는 37개 과제는 신규 사업과 특색 사업으로 구성하였고, 과제의 실천력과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 기존 업무와 연계 확대하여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주요 추진과제에 대해 개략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결손회복 관련 과제입니다. 결손회복 분야는 학습 결손을 정서 가정과 연계하여 종합적으로 지원하고 실질적으로 교육기회를 확대하고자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겪고 있는 결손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 진단 활동을 강화하고 진단 내용과 연계하여 학습과 건강, 마음 회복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교육 회복 보전을 통해 가정에서 다양한 교육 활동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둘째, 맞춤형 지원 관련 과제입니다. 맞춤형 지원 분야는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맞춤형 단계별 프로그램 형식의 핀셋 지원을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유아들에게는 신체, 언어, 정서, 사회성이 올바르게 발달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유아기 상담, 발달 지원과 신체 건강 회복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또한 직업고 학생들이 사회로 원활히 진출하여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채용 연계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코로나19와 같은 재난위기에 취약한 다문화, 탈북, 장애학생 지원을 위해 맞춤형 단계별 프로그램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셋째, 교육 여건 개선 관련입니다. 이 분야는 학생들이 일상을 온전히 누리며 교육받을 수 있도록 학교 현장의 교육 환경을 종합적으로 개선하고자 한 사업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과밀학급을 해소합니다. 과밀학급 해소는 학생별 맞춤형 교육이 가능하여 학습과 정서 지원에 효과적이며 밀집도 완화를 위해 유사 팬데믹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과 방역의 최전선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 선생님들을 위해 상담과 연수 지원을 확대하고 학교의 업무 지원 효율성을 높여 교원들의 회복 탄력성을 높여가겠습니다. 아울러 학생 주도의 미래형 수업으로 혁신하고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기반을 지속적으로 조성해 가겠습니다. 이는 교육회복이 코로나 이전의 단순한 복귀의 의미를 넘어 위기를 기회로 창출하는 선제적 혁신의 출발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충북 교육가족 여러분, 코로나19가 불러온 위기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충북교육회복 종합방안은 학습 결손, 사회성 결여와 같은 우리 아이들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면서 동시에 앞당겨진 미래교육의 대안을 만들 수 있는 기본 방향입니다. 아울러 긴 시간 동안 닫힌 공간에서 생활하며 심리적으로 위축된 우리 아이들에게 마음의 근육을 살찌울 수 있도록 심리 방역과 마음 회복에 가정과 사회, 교육청이 함께 나서야 하겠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적기에 알맞은 교육 회복을 추진하고 나아가 학교 현장이 새롭게 변화하여 미래로 도약할 수 있도록 학교 현장 지원을 촘촘히 이행하겠습니다. 충북교육은 아이들의 빠른 일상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선제적 지원과 더욱 촘촘한 방역으로 우리 아이들의 행복한 성장을 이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